요즘 정제 탄수화물, 그러니까 흰쌀밥, 흰빵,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을 조심하라는 말 자주 들으시죠? 그런데 정확히 뭐가 위험한 것인지는 잘 모르시곤 합니다. 자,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정제 탄수화물은 말 그대로 가공 과정에서 섬유질과 영양소가 제거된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이런 음식은 소화가 너무 빨리 돼버려요. 그래서 먹고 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금방 떨어집니다. 그 순간 우리 몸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해 혈당을 낮추는데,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비만과 당뇨, 피로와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죠. 한의학적으로 보면 이런 음식들은 기혈의 흐름을 막는 음식으로 보는데요. 몸 안의 에너지가 고르게 돌지 못하고 혈류순환이 느려지면서 피로감이 쌓이고 심하면 대사 균형이 무너져 면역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정제 탄수화물을 먹을 땐 참 기분이 좋아요. 하지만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다시 당이 당기고 결국 탄수화물 중독의 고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조금만 먹어야지 해도 자꾸 손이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식사의 순서를 바꿔보세요. 식사할 때 탄수화물보다 먼저 단백질이나 채소를 먹으면 혈당 상승 속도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정제 탄수화물을 통곡물이나 자연식으로 바꾸는 것. 예를 들어 흰쌀 대신 잡곡밥, 흰빵 대신 통밀빵으로 바꿔보세요. 셋째, 혈류순환을 활발히 유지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혈당이 자주 출렁이면 혈관이 쉽게 손상되기 때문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순환을 도와줘야 합니다. 특히 식후 10분만 걷는 것도 혈당 안정과 혈류 개선에 큰 효과가 있어요. 결국 정제 탄수화물의 문제는 단순히 살이 찐다가 아닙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혈당이 몸의 순환 체계를 흔드는 게 문제예요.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조금씩 식사 습관을 바꿔보시게요. 감사합니다. 순환톡톡이었습니다.